막혔네. 더 이상 못 가네. 순간이동! 아프리카 대륙으로, 아메리카 대륙으로. 졌어? 몇 명이 들어가는 거야? 보이질 않는데? 두 개? 아우, 야, 며칠로 오냐? 이틀 안에 끝낼 수 있나? 하루? 오케이, 이겼어. 아, 안 됐어. 안 이겼어. 아이씨. 신비율법. 율법? 아유, 빼야겠는데? 몇 장으로? 아, 다 이겼는데. 쟤네는 재판관. 철학자. 위신을 올려주는 철학자. 되게 필요 없죠? 우리 전쟁으로 마구마구 위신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 반란이 여기 있었네요. 어디 있었나 했는데. 그러면은 배 타고 가서, 아, 배 타고 가는 것도 아니야. 또 걸어가야 되네. 걸어가서 반란을 막아줍시다. 18점. 사실 여기 이제 이 땅은 우리가 맘룩 땅이라 우리가 공성해줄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여기나 공성합시다. 고고. 무함비, 부에, 무함베, 무함부에. 기그즈님 안녕하세요. 인본을 찍어, 아, 인본 찍어가, 이거 과학장 때문에 그런 나쁜 이벤트가 떴나 보다. 그죠? 명도 완료. 아이씨, 명이 개쉐리들. 이 쉐리들. 우선은 결혼. 날 감히 배신 때려? 한 번은 봐주겠어. 나는 착하니까. 여기도 떴네, 반란군이. 여기를 먼저 막아야겠네요. 마이너스 인데도 뜨는구나.
고고. 고고. 이거 때려갈 거야. 35%? 5일, 5일, 9일. 아이, 전멸각인데? 아이씨.
리치토님이 큐튜브 구독하셨습니다.
전멸각인데? 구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아까 트위치 구독해주신 분을 QWASQAD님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감사 감사. 압도적 감사. 아, 이거 전멸각이야. 언제? 18일? 야, 8,000원이나 있네. 잠깐만. 그러면 이걸로 우리가 방법이 있지. 방법이 있지. 맨파워를 대체합니다. 병영을 줘서. 이러면 부족한 맨파워를 챙길 수 있겠죠? 쭉쭉 올라가죠, 지금. 네. 조금 있으면 1000명 돼요. 완성되면 아마 바뀔 겁니다. 야, 이거 우리가 진다고요? 야, 자신있게 온다는 거 우리가 진다는 얘긴데? 설마. 와, 잠깐만. 뭐야, 왜 이렇게 높지? 군사가 하나 높나, 우리보다? 25. 어? 뭐야, 이거. 아, 시아파. 그래도 너무 센데? 야, 얘 죽었다. 얘 일로 뺐는데 큰일 났다. 아, 진짜 전멸각인데. <laughs> 도망갔는데 전멸 피해서. 아, 안 돼. No, 안 돼, 스탑! 거기는 지옥이야. 가면 안 돼.
해산하면 안 될까? 해산 안 되나? 아, 적의 영토에 있는 부대는 해산할 수 없습니다. 큰일 났네. 아, 시아파시아이들 짜증나. 아, 안 돼. 아! 6일을 버틸 수 있나? 4, 5, 6, 7. 아, 죽고 말았다. 야, 몇 명이냐, 얘도 병력이? 아, 시아파 짜증납니다. 우선 밤을 찾아야 돼요, 밤. 밤밤밤밤밤밤. 자, 구워 만들었고. 됐어. 과학장 25%. 명. 농민반란군. 포격. 합쳐야겠어. 합치자. 끝. 어? 좋았어. 잠깐, 배 어디 갔어? 우리 배. 끊어버리고. 이런 바보 같은 놈. 아유, 순삭이야. 아유, 아. 아니야, 근데 도화 페널티는 없어. 아이고, 이렇게 많아. <laughs> 가인구 쓰면 이길 수 있나? 어씨, 왜 일로 빠져. 오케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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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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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배, 배, 배. 왜 안 와, 배. 어딨어, 배. 아씨, 빨리 좀 와. 넘어왔다. 아, 이거 섬에 가둘 수 있었는데.
내놈추? 아, 돌아가니까 어차피 의미가 없어. 여기 뭐 요새 먹었으니까요. 빠바밤빰빰. 인플루엔자. 아, 사기가 붙어있어서 까다롭네요. 신비. 아니다. 그냥 율법 얻어야겠다. 네, 영향력 말소해야 되니까. 신세 개척 관리가 15죠. 안 돼요. 터져요. 기껏 하나 깠는데. 이젠 역습을 갑시다. 잘 싸웁시다. 역습의 킬와. 아, 반란. 반란, 반란. 쇼크로 해서 자동 진압. 빰빠밤빰빰. 행정력 증가 좋죠. 빰빰빰빰. 빰빰빠라밤. 코심 완료. 이건 아예 그냥 얘한테 줄까? 브라질한테? 아니다. 저거 놔뒀다가 나중에 우리가 딴 거 만들자. 딴 나라. 약간 우리가 급습을 당해서 그런 거지 뭐 우리가 질 게 아니에요. 기다리면 됩니다. 근데 맨파워가 고프네. 맨파워가 고프네 이거. 아씨. 우리 이제 1100. 아, 이제 올라갔죠? 건물 져가지고 1100이 됐어요. 이제 양이 필요 없어졌어요. 그래서 양 잘 안 찍은 것 같아요. 포격. 여기 포가 하나도 없냐? 씨, 8개. 붙인 다음에 포격합시다. 포격. 카이로. 카이로만 맨날 따, 쟤들. <laughs> 개종.
빰빰빰빰빰. 유로파가 이제 한 100년 남았네요. 뭐 유교로 바뀌는 건 왜 이래? <laughs> 저 어딘데 유교로 바뀌냐? 마레즈. 아, 뭐 여기 왜 유교로 바뀌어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공자님이 도착하셨나? 배 타고 와서? 갑자기 유교로 왜? 뜬금없이. 희한하네. 빠밤, 빠밤. 유교 바로 개종합니다. 유교는 쓰레기인 게, 개종당하면 바로 개종할 수 있어요. 순위 같은 경우는 개종력이 필요한데. 유교는 뭐. 야, 이거 용도 왜 이렇게, 반란은 왜 이렇게 세? 더 마이너스 2가 붙었네. 아씨, 포병 갈리면 안 돼. 포병 갈리기 직전에 빼야 돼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기병까지만 딱 갈렸죠? 보병이랑. 반란 막으러 가야 되는데.
종전재웅님이 큐튜브 구독하셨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아이씨, 이거 못 봤네요. 빰빰빰빰빰. 아, 이것도 전멸각인데, 이거? 와, 씨, 아니다. 오케이. 7% 땄어요. 우선은 이거 이길 거고요. 크게 많이는 안 먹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그냥 이거 QQ한테 줄게요. QQ한테 주겠습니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돈이 떴죠 뭐.
동맹도 없잖아, 얘. 독립 보장을 하고 있다고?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막 자신감 있게 날 때렸구나. 와. 만약 그러면 독립보장 이용해서 얘를 불러올 수도 있는 거라, 예. 반란 막으러 가야지. 전피가, 여길 지나가려면 전쟁이 하나 걸려야 되는데, 고드와나 지역이 코어가 다 박혔죠. 고드와나를 때립시다. 그러면 여기 지나갈 수 있어요. 고드와나. 고고고. 뭐야? 또 졌어? 2.5밖에 안 남았네? 잠깐만. <laughs> 여기 좀 있어볼래? <laughs> 얼마 이득이에요? 114원. 그럼 어쩔 수 없다. 올 용병 하나만 해볼게요. 얼마인지. 15, 20짜리가 얼마인지 봅시다. 33원이네요. 네. 요걸로 막아야겠죠. 나는 이건 일로 보낼게요. 올용병 쓰기가 쉽지 않은데 포병이 비싸가지고 한번 써봅니다. 율법 자동진압 대위권을 요구하다.
러시아 경쟁국 만료. 다 건너왔나? 하나 안 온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정복. 비가 될 것이다. 먹고요. 지금까지 점수는 충분히 되는데, 예, 완전 합병될 때는 68점 마이너스 붙죠? 아, 이거 얘기 드린 거예요. 점수 97점인데 합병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남은 병력을 다 없애거나 시간이 지나면 돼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감소. 생산효율 좋은데 이거 그냥 플러스 많이 못 받아도 이거 할게요. 5척 들어왔네요. 아씨, 어디로 도망갔어, 씨. 일로와. 저 맨파워가 11,000명. 1,000명이면 금방 차요. 용병 하나. 용병 하나. 반란을 막을 때는 병력만 우선 잡아주고 남은 지역을 용병 하나짜리로 재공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들이 당장에 이거를 땅을 더 반란율을 높일 수가 없기 때문에 반란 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되죠. 이게 빨간불이 켜지면 조심해야 돼요. 빨리 막아야 돼요. 아, 또 움직여. 열받게. 자, 99점 이 정도면 될까요? 아직 안 되죠. 2점 남았죠? 요 병력인데 요 병력 잡으면 아마 될 겁니다. 근데 조금 기다려도 돼요. 근데 이제 이 병력이 어차피 합병하면은 반란군으로 바뀌기 때문에 잡긴 잡아야 돼요, 사실. 자, 이거 1인 공성할 때는 요새 공성 못하니까 이런 데 공성하도록 해놓고. 시대관이 얼마냐? 아직 수행 안 되네. 2,000원 정도? 2점. 개척자 2명 놀죠? 여기에 하나 보내고 여기에 하나 보낼게요. 아메리카는 갈 데가 없어요. 꽉꽉 들어차 있네. 뉴펀들랜드까지.
아따, 잘 도망간다잉. 어? 아, 못 잡. 잡다. 잡았으니까 되겠죠? 여기 이제 전파할 수가 있다는 거죠, 순위로. 힌두가 많을 텐데. 아니, 이럴 수가. 스쳐 지나가다니. 아, 1200점이야. 아씨, 어쩔 수 없다. 우리는 중상주의를 올려야지. 자, 여기 반란 잡았고, 합병은 맘룩시를 하겠습니다. 합병. 다 용병이죠? 반란 잡아야죠. 자, 또 딴 데 나온 데가 있나요, 반란이? 없죠. 네, 없죠. 네. 아, 똥똥똥, 또 똥똥똥똥 나왔는데? 코어 삭제한다고요? 아, 글쎄요. 코어 삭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만약에 내가 쟤를 속국할 수도 있는 거잖아. 예. 코어 삭제하는 건 좀 특이한 편이긴 한데, 그 점수로 아예 땅을 더 먹던지 아니면 멸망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어차피 코어가 없다 그래도 민족주의가 발동하면은 저 민족주의 반란군은 어차피 나오고 그래서 얘들이 코어 박은 게 살아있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가 적이면 나중에 이제 속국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될지 몰라서. 남는 점수로는 제일 많이 쓰는 게 무슨 코어 삭제는 아니고 클레임 삭제 뭐 이 정도는 괜찮아요. 클레임 삭제하는 거 있거든요. 아니면 라이벌 삭제 이런 거. 이런 거는 위신 높이려고 좋은데, 예, 코어 삭제는 좀.
아, 똥똥똥똥 노래 너무 시끄러워. 아유타야 크메르가 보장하고 있냐? 벵갈은?
Gumman på
벵갈이 아직 있고.
är det, jag tar mig fan.
아, 이거 이제 델리도 때려야 되나?
Gumpen i trynet. Halsfräsping, bumba, brumba, dulciane kära, bröder, här är behag, här är musik och flickor Bacchusbuden, här är kärleksguden, allting här är
델리. 야, 이거 야르카타에 안 붙었네? 아니, 안 붙은 게 낫나? 아, 말아. 델리를 때릴까? 크메르가 오스만이랑 동맹이야. 어차피 아유타야를 때려서 크메르를 부른 다음에 크메르를 먼저 빼고 동맹 깨고 아유타야를 먹어야 되겠네. 명 0, 1000명 0.05. 명동맹은 되죠. 안 되나요? 아까 플러스 해놨는데. 아씨. 관계 개선하면 되려나? 잠깐만. 아, 오스만 때리고 싶은데. 17,000. 사실은 요새 밑에는 없어도 됩니다. 국경만 있으면 돼요. 반란 막기가 까다로워요. 요새가 있으면.
När han ser i vågor strör tvenne prickar i det flor framför. Märk hans eld i
아, 오스만 동맹했구나, 델리랑.
de gömmas i ett flor. Gubben nickar och på nymfen glor. Nymfen, hon småskrattar, runkar huvud,
벵갈이랑도 했네.
lossar Och sitt pärlband knyter
해야겠어. 그러면 동맹. 동맹에서 딴 데 때릴 때 부르고 벵갈을 또 때려야 되겠는데? 아이씨 새끼들. 지금 외교관계가 3분의 5, 5분의 3이니까.
från sin tavla
아, 얘들 근데 씨. 하, 내가 꼭 하려는 애들이랑 꼭 하더라도 동맹을 때리려고 그러면 꼭 오스만이랑 해요. 러시아는 안 되나? 그럼 아유타야 크메르 쪽으로 방향을 돌리겠습니다. 벵갈 만료. 벵갈을 때릴 수가 없잖아. 씨. 왕실그룹까지 하지. 학자들. 현아피. 어? 안 들어온대. 설마 이러고 들어오진 않겠지? <laughs> 어? 안 들어온대. 오케이. Thank you지. 이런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동맹도 깨졌겠죠? Yes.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좋아. 벵갈.